안녕하세요. 네.
여기서부터 제가 저기.
네.
축하합니다.
고맙습니다.
화이팅! 화이팅!
안녕하세요.
동을 방안까지 거론되는데 215.
조금만 더 주세요. 작긴 작다. 이거 뭐 아니.
이기시라고 선물 드리니까 사진 한번
사야지. 자, 저기.
예, 감사합니다.
돈도 닦고.
서민을 위해서 좀 챙겨주시면
서민들을 좀 생각해 주시고 그랬으면 좋겠네요.
경제가 좀 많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바라는 게 딱 그 한 가지밖에 없어요.
상식이 통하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.